오, 사, 삼, 이, 일.
영혼 필경사가 우리를 배신했어요. 그 여자가 방어망을 무너뜨렸고 황무지인들을 앞세워 생태 지구를 파괴하고 있어요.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방어선이 무너진 이상 포식자를 막을 수단이 없어요. 제 동족들이 버티지 못할 겁니다.
전방 시전 경로. 경로.
장군님 붙어주세요.
아니 왜 그렇게 지었어?
아니, 야냥 십자군이 야냥만.
그래요. 먹어치워요.
포식자들이 통합점에서 몰려오고 있어요.
왜 두 마리 같이?
근원부터 차단해야 해요. 그래야 다시 영혼 필경사에게 집중할 수 있어요.
장군님 눈속 있죠?
있어요.
경로.
응?
지금 드려?
아니, 초반에 주면서 딜해야지.
전방 시전.
아니, 갑자기 이어서 가지고.
경로.
아, 그래?
어차피
전방 시전.
오케이.
매크로 짜놨어요.
아,
야냥이 좀 세져가지고 계속 쓸만하긴 했었는데 여전히
네. 좋아요.
전방 시전.
막 좋은 거 뭐지?
전방 시전.
조심해요.
이거 징표 안 찍어도 위치 아시죠?
뭔가 올라오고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찍어주세요.
대충 십자가로 써. 네.
네.
필명 조금이라도
얘 몹을 기준으로 십자가.
다른 놈들을 부르고 있어요.
내 구슬.
어디가?
정신 장애.
다른 놈들을 부르고 있어요.
끌어당김.
조심하세요. 당신을 끌어들이려 해요.
필멸자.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지.
요새는 요즘 빌빌도 잘 나오고.
다른 놈들을 부르고 있어요.
모르죠.
제가 신발을 바꿨어요.
아니야, 깔았어요. 대가리 깔았어요. 아니고 색깔이 잘
씨, 기력이 없네.
포식자를 처리했으니 이제 진짜 문제에 신경 쓸 수 있겠군요.
확실히.
필멸자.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지.
빵.
애들 안 타게 저 가, 얘 가면 갈 거예요.
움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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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찔.
필멸자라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죠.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야, 진짜 빨리 녹는다. 색들이 있어서 그런가?
경로에서 빠지세요.
머릿수가 엄청나군요.
요즘 다들 헨렌이 중요해서 그렇지
이들도 완전히 없애버릴 작정이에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제일 좋은 클래스 다 까먹어놨어.
어,
S 클래스 다, 다 있다.
양꾼 빨리 먹어.
차단.
너?
양꾼도 지금 최상급이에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양꾼 클래스 맥스는 뭐해?
이 모든 짓이 그 배신자 때문이었다고요?
사람이.
<laughs> 뭐야?
점점점?
아, 오케이. 이제 컸어. 들어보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아무라.
아, 우르솔. 에서 갑자기
필멸자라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죠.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어, 어, 죄송.
어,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묶어가지고 뭐야 저거.
여기 깜짝이야.
아니 입냄새 입냄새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앞으로 와가지고 뭐 대처할 수도 없어.
<laughs>
감정 짜내줘야 되는데 마음이 따뜻해야 돼.
필멸자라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죠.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중간에도 땡겼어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아,
경로에서 빠지세요.
응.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내 뒤 조심.
왜 근데 이게
그래, 먹어치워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어? 어? 충격?
저자를 처리하세요.
아크 에너지.
생존기 켜세요. 생존기 켜세요. 곧 특수능력.
일 번 타자.
어? 한 번도 안 걸려.
그래.
러브.
아니.
생존기 켜세요.
깼다.
오, 좋아, 좋아. 이쁘게 먹었군요.
이렇게 안, 안 깨지냐.
어? 저 생각한 걸로. 아니, 저 약해.
생존기 켜세요.
나약하다.
아, 활기를 못 탔다, 씨. 제 탓이다.
혹시 본인 그, 그것도 딜했죠?
그 앞에 있는 거 깨졌죠. 내 건 안 깼어요.
야,
당신에게
어, 내, 내가 부활? 여, 여기 부활인가? 여기 부활이다.
뒤로.
여기 잡을 거예요, 근데.
경선 막아야 합니다.
일어나.
일어나.
아니, 음은 맞는 것 같은데 가사는 지은 거죠?
또, 가사 맞는 것 같은데.
어, 양꾼 거만 다른데요?
아, 그래?
네.
아, 이제 오십구? 오십구면 야, 부족하긴 한데.
좀 많이 모자라는데.
좀 많이 잡아야겠다.
저 백 퍼센트 됩니다, 이거 다.
내가 원래 잡는 거에서 아까 저기도 안, 그냥 안 잡긴 했는데.
보자.
여기 안쪽, 안쪽에 잡아두면
평균.
아, 여, 여, 여기 잡아야 돼, 여기서. 껄끄러운 건 패스하고.
누나 저 죽기, 죽기예요.
아, 네.
활용해주세요.
차단. 차단.
여기 애들 보호막 그거 한 거, 대보 쓴 것 좀 줘주세요.
그를 먹어치워.
차단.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라.
없습니다.
여기 요술사 하나, 이렇게.
였어요?
일격.
이거 한 다음에 여기 잡을 거예요. 원래 저기 안 잡는데 저기 잡. 여기 위에.
누나 마부, 여기 마부 있어요?
음.
와보 있어요?
저는 마법 없습니다.
와보래.
그러면은 저기 잡죠. 저 구슬 있는 데서. 저기 때리면 돼요.
야, 시야 좀 꺾어봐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땡기면 돼요. 클릭 해주시고.
뭐라고?
클릭 클릭 마부 클릭.
죽는다.
아니 근데 다 들어와가지고
아이씨. <laughs> 알겠다 그래.
마부가 퀘스트는 무적, 무적을
뛰어와.
어, 저 위에, 위에 영혼, 영혼, 영혼.
어 뭐야?
경로에서 빠지세요.
시작해보니까 없어지네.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대신 얘는 풀,
먹어치워요.
뭐 지웠습니다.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
경로에서 빠지세요. 차단.
늘 하던 풀링인데 내가 잘못한 거야.
대변제가 이 풀링에
차단. 경로에서 빠지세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저게 마부사만 되는 거였구나. 나는 올 때마다 늘 되길래, 어, 그냥 했는데. 공교롭게 또 다 마부 캐릭이었다.
경로에서 빠지세요.
그래서 일단 정보 던져 정보 직접 써놓고 그냥 끄는 거예요.
차단.
왜냐면 모을 때 아프거든.
차단.
그러면 광역 데미지, 어, 이거 변덕스러운 옷 있을 때 딱 스턴 걸리게 하면 되겠네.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얘도 걸리나? 근데 아까 광역 데미지는 들어온 것 같은데?
얘는 모르겠어요.
혼자서 죽거든.
아니요.
근데 양꾼님만 죽었네.
그냥 나, 어, 뭐라 말하는 것 같더라고.
아 와이프 말 걸어가지고
그래요.
우리 중요한 얘기였어.
차단.
먹어치워요.
회사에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뭐 그건 몰라도
어둠의 품에 안겨.
회사가 걸렸어요.
대답 안 하면 큰일 나, 큰일 나지. 내가 감히 질문하는데 대답을 안 해?
오, 너무 좋다.
<laughs>
경로에서 빠지세요.
그래서 신부님은 좋을걸?
저 회사에서도 그렇게 안 해요. <laughs>
그냥 안 하지. 그냥 과격하게.
응. 조용히 게임하는 거 안 보입니까?
그래.
혹시나 또 들을까봐.
그치.
왜 저번에는 뭐 어디 남자가 게임하는데 <laughs>
잠깐 이거 잡아야 되겠다.
깨나간다.
뭐랑 이거 벌레 잡을게요.
여기서 잡아 저 넘어가 뺑 돌아 여기다
경로에서 빠지세요.
좀 걸릴 거야.
바닥 피하세요.
근데 때가 일로는 확실히 오거든. 때가 있거든요.
왜 그래, 무섭게.
아 진짜 걸려.
경로에서 빠지세요.
그래요.
다 보자.
나 쟤 애드 난 적이 없어.
먹어치워.
애드 나면은 누구 책임이야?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팀 잘못.
아, 그래?
그럼 탱커 책임이죠.
어둠의 품에 안겨요.
<laughs>
바닥 피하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아니야, 딜러들이 쓸데없이 무빙을 많이 해서.
저도 회사에서 좀
<laughs>
경로에서 빠지세요.
아니 길한데 이거.
내가 여기 얘,
들이 쭝쭝 가면서 해도 된다니까.
힘이 받지 않는
얘는 좀 너프 좀 시켜야 돼. 이 거리를 좀 줄여주던가.
경로에서 빠지세요.
좀 쓸데없이 이렇게 멀리 가.
우르소.
뭐 별거 있지도 않은데.
어, 그래서?
이거 우르속도 안 돼요.
감히 그 아래씨의 드높은 사원 위에 이런 것을 만들어 놓고 왜
안 되나? 안 됐던 걸로 아는데.
패턴으로 끊어줘야 되는 충분히.
분노하느냐고 묻느냐?
우리의 계획이 성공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였어요.
방포 따로
잠깐 기다려봐. 구십?
어둡다면 파괴만을 초래했다. 너희는 이 힘을 가질 그래요.
이다 보면 딱 구십 점 칠.
차단.
먹어치워요.
실망한 건 이해해요.
팔 땡.
하지만 생태지구를 파괴하면
혹시 모르니까 땡겨서.
일을 할 수가 없어.
크아레스를 해치는 것밖에 안 돼요.
뭐가
우수술사 해제죠. 네. 이거, 이게 글로벌 가면은 이 저 두 무리를 하거든요.
아니요?
진짜 죽었다.
근데 우리는 그냥 살살 할게, 살살. 시간도 많겠다.
차단. 차단.
무슨 일이 있을지 알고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laughs> 남 것만 안 죽으면 돼.
제가 갑자기
안 돼. 근데 솔직히 여기 진짜 이, 이 광역 너무 빡세, 힐.
차단.
잡으면 갑니다.
그 알다드가 시간을 많이 줘가지고
그러니까 좋긴 해.
글로벌 시크하게 될 수도 있어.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한번 더 말아먹고 와도
그래요.
너무 먹을 것 같아, 이거 시간.
먹어치워요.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음.
아, 눈 아파 씨.
어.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진짜 안
넌 뒤졌다.
갈게요.
영혼 나옵니다.
네, 이거 잘 보이게 하려고 색깔 시커먼 걸로 바꾼 거야. 뭉탱이. 하얀색이었는데 잘 안 보이더라.
필멸자, 조금이라도 주도권.
이 등치가 잘 안 보인다는 거.
영혼 나옵니다.
어이씨.
어, 어.
이거 어, 나 못 먹었나? 아, 그럼.
손가락 아파.
영혼 나옵니다.
어, 겁나 잘 보이네.
단계 전환.
그리고
영혼 나옵니다.
필멸자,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먹어야 돼.
땅권 못 먹었대요.
영혼 나옵니다.
아이, 저기 있네.
아니, 원딜이 왜 붙어 있는 거야, 이거 생각 때문에.
먹었어, 먹었어.
<laughs> 야, 뒤에, 뒤에 진짜 다 붙더라, 무슨 애야.
영혼 나옵니다.
이게.
단계 전환.
아니, 저런 그러면 안 돼.
빰빰빰빠밤.
어?
안녕하세요.
누나 아라카라 나왔어요.
오.
아라카라 넌 뒤졌다.
돌튜브 나오나? 돌튜브?
하, 낭비가 너무 심해요.
어이.
어?
아,
오, 백화!
이게 다 죽어가는 배신자 왕에게 한 충성의 서약을 지키기 위해서였다니.
너무 또. 누가 필요하신 분
백화?
더 중요한
나누면 됩니다.
쓰십시오.
서약이 보란
손?
쓰십시오.
듯이 있는데 말이죠.
저 괜찮습니다.
누구야?
클래쉬를 구하는 일 말입니다.
네.
아, 버섯님 선한 거예요? 예.